이게 바로 그러한 운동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뭐냐면 내 관절을 거의 움직이지 않다 보니까 관절 때문에 운동을 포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어. <gasps> 맞아요.
그냥 내 몸을 막
맞습니다.
운동을 했을 때 받아보실 수 있는 그 효과를 눈에 보이는 과학적인 그 수치로 입증을 받았어요.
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첫 번째로요.
네, 바로 공개를 해드릴게요.
그냥 앉아만 있는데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드립니다.
음, 네. 어, 너무 좋아요. 이게 진짜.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네.
아니, 몸이 예뻐지죠?
바르게 세워지는 진짜 라인 자체가 굉장히 고다져요.
네.
그래서 우리 여성분들 라인 이렇게 예쁘게 가다듬는데도 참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고, 근데 참 좋은 건 S라이더는요 항상 공짜로 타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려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 그러실 거예요.
예.
에이, 설마 앉아만 있는데 진짜 그렇게 놀라운 효과가 있다고?
<laughs> 네.
자, 그러면요, 저희들이 놀라운 약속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일.
꽝꽝꽝 도장을 받았어요.
네.
그래서 아예 과학적인 실험을 통해서 임상 결과를 확인받은 운동 그 효과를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S라이더. 그러니까 다른 브랜드랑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그리고 저희는 그러니까 총 지불 금액을 한번 따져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러니까 요즘에 뭐 빌려 타는 렌탈 상품도 많이 있지만 한 달에 뭐 일만 원대, 이만 원대 지불하신다고 보셔도 이게 뭐 총 사십 개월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네. 네.
그러니까 유산소 운동을 해야 우리가 체지방을 뺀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칼로리를 우리가 뭐 라면이고 떡볶이고 짜장면이고 피자고 다 먹어서 칼로리가 이만큼 쌓였는데 걔네들을 빼내려면 칼로리를 태워버려야 되는 게 유산소 운동입니다.
네. 맞아요.
자, 기본적으로 아예 확보를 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이런 이제 신뢰감 있는 자료를 갖고 있는 브랜드로 선택을 하시면 같은 삼십 분, 같은 한 시간을 투자하셔도 훨씬 운동 효과를 더 기대해 보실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
네. 그렇죠. 좀 우습게 봤었거든요. 그냥 앉아있는데 뭐가, 뭐가 운동이 되겠어 하는데 아니에요.
음.
지금도 제가 숨이 막 차면서 열이 막 올라오면서 여기저기 지금 힘이 빡빡 들어가는 게 느-
네. 네. 좀 더 믿고 들어오실 수가 있는 거고요. 실제로 우리가 운동하면 뱃살 고민 굉장히 많으시고 유산소와 근력과 그리고 스트레칭 같은 거 유연성 운동 같이 해야 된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한 번에 다 해보실 수가 있는 거죠.
아, 좋다. 네. 음? 그러니까. 아, 우리 여자들은 체지방 관리되니까 너무너무